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준비되라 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앞서 거짓 교사들이 재림과 종말의 약속을 부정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고 하면서 재림과 종말이 어디 있느냐고 조롱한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주장에 대해 베드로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종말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제시합니다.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시간이 오래 지나도 천지 만물이 똑같이 그대로 있다고 주장하며 종말이 없다고 하는 자들의 주장에 대해 하나님의 시간 관념은 인간의 차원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 표현은 하루를 천년으로 계산하라는 산술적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만 하나님은 시공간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분이심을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지 2000년이 지난 우리 시대에도 베드로 사도가 살던 시대처럼 여전히 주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속히 오리라 하고 하셨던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가? 그 약속이 거짓인가? 여러 가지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시간 안에 살아가는 인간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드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시대에 내가 보고 알 수 있는 내 인생의 기간에 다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매우 큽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으로 부르실 때 큰 민족, 강대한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졌나요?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 야곱도 다 죽고 나서 요셉을 통해 들어간 애굽 정착 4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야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습니다. 먼저는 백성들만 있다가 출애굽하여서 40년 광야 생활 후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땅을 차지하고 제대로 된 국가가 형성된 것이 또 몇백 년 흐른 후 사울, 다윗 때에야 강한 왕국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더 큰 관점으로 보면 범죄한 아담에게 구원자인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원시 복음이라고 하는 그 약속이 신약 때에야 예수님이 오심으로 응답이 되었습니다.
수천 년, 수백 년이라는 큰 시간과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것을 성경 역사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장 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집어넣고 당장 이루어달라고 우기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인 것입니다. 9절 상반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약속이 더디고 너무 느리다 하면서 불평하고 의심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마감하고 각자의 삶에 따라 심판하는 그 종말을 늦추시는 선하신 뜻이 있다고 사도는 가르쳐줍니다. 9절 하반절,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더딘 게 아니라 오래 참으시고 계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거짓 교사와 같은 불경건한 자들이 아직 돌이킬 여지가 있는 동안 어떻게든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여 멸망을 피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은 구원의 문이 닫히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있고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나의 영혼만 구원받는 것도 큰 은혜인데 나의 가족, 우리 이웃에게도 이 구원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세워나가는 이 막중한 사명을 모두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언젠가 마지막 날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주의 날에 그 날이 도둑같이 닥치게 됩니다. 주님께서 경고하신 바와 같이 노아의 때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 장가가고 있다가 갑자기 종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항상 재림 종말 신앙으로 깨어있어 준비하지 않으면 이 땅에 대한 욕망과 만족만으로 살아가고 있다 보면 도둑같이 임하시는 마지막 때를 맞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천지가 무너지는데 물질이 뜨거운 불에 다 풀어지고 땅의 모든 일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질 세계의 어떠한 변화를 가리키는 말도 되지만 인간 개개인의 내면의 일들까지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낱낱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영적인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감추려고 했던 내면의 생각, 죄악, 추악한 것들을 다 드러내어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죄인 중에 어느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장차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를 준비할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것입니다. 사도는 성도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11절, 12절 상반절까지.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예. 그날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준비되어 마땅하는가? 재림을 준비한 인생으로 어떻게 준비되어야 하느냐 하는 도전을 줍니다. 바로 답이 제시됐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룩은 구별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가 세상 사람과 구별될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세상의 가치와 목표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우리의 희망이고 그분이 주신 약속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행실을 나타내게 되고 세상의 불경건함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완전히 죄짓지 않고 구름 위에서만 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고 때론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지만 궁극적인 삶의 방향과 목적이 다른 것입니다. 이 땅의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오히려 하늘의 것, 하나님이 주실 유업을 더욱 간절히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종말의 불이 천지를 녹이고 풀어버릴 때 약속의 백성은 무엇을 보게 될 것이냐? 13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종말 때에 이 땅, 타락한 이 세상은 사라져 버리겠지만 성도는 더 좋은 세상을 바라보고 누리게 됩니다. 그게 소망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음녀 바벨론, 큰 도성 바벨론이 멸망당할 때 펑펑 우는 상인과 장사꾼이 되지 마시고 거룩하고 순결한 어린 양의 신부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7절, 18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또 새로운 날 새해를 맞이하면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며 거룩하고 경건함으로 준비되어 소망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이 주는 만족과 즐거움에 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헛된 세상 소망이 아니라 참된 하늘의 소망 가지고 오늘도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준비되어 2000년 전에도 오셨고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고 새해가 오는 이때에 내 믿음을 점검하고 더욱 신앙 성장을 향해 다시 결단하며 힘있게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